아, 오늘 촬영 날짜가 십이월 오늘 벌써 육 일 일요일입니다. 제가 오전에 새벽에 매장 갔다가 이제 퇴근했는데요. 오늘 제가 또 이런저런 또 제 나름대로 업무를 하다가 어, 이런 내용으로 같이 한번 영상을 제가 일반적으로 지금 하는 내용인데 어, 알려드리면 어, 어, 좋을 것 같다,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긴급하게 찍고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목은 혹시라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부동산 투자하시고 계시는 분들 있죠. 아니면 예비 부동산 투자, 난 앞으로 투자자가 될 거라고 하신 분들께 어, 조금이라도 도움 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십이월 달입니다. 지금 현재 십이월 달이 지나가기 전에 제가 계속적으로 매년 해왔던 일상적인 업무들인데요. 그 관련해서 세 가지 정도만 요약을 해서 여러분께 한번 정리해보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도 혹시나 직장인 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예전에 직장 다니고 지금 현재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대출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뭐 대출을 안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게 돼 있습니다. 뭐 은행으로 받든 또 다른 뭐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든 아니면 요즘에 뭐 시끄러운 마이너스 통장이라든지 신용대출을 받게 돼 있죠. 거기에 따라서 매달 원금이 나가시는 분도 있고 원금 플러스 이자 나가시는 분도 있고 계속적으로 다양하겠죠. 그래서 매달 조금 조금씩 날짜도 다를 수 있고 다 이렇게 매달 매달 은행별로 내가 받은 은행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오늘 방금 제가 그 업무를 했거든요. 일 년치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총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서 부동산 담보대출, 신용대출, 뭐 마이너스 통장이 있다고 예상을 하면 관련된 일 년치 정도 데이터가 나오죠. 작년에 기준으로 해가지고 작년 뭐, 뭐 십일월 달, 시월 달 기준으로 해서도 한 달간 총 이자 원금 총 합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여유분을 더해가지고 이자가 혹시라도 변경될 수 있겠죠, 금리가. 그래서 조금 더 더해가지고 총 일 년치 원금 플러스 이자 갚아 나가는 고정비 있죠. 그 고정비를 저는 그 계좌에서 나가는 돈 그 통장에다가 방금 제가 이체를 시켜놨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매달 매달 아, 내가 뭐 월 이번 달에 십 일 날에 얼마 나가고 십오 일 날에 얼마 나가고 이십 일 날에 얼마 나가고 그 매달 매달 나갈 거기에 한 번씩 제가 신경을 예전에 한번 쓰였다가 아 그게 아니고 그냥 이 돈은 없는 셈이라 치자. 내가 지금까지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해서 벌었든 매장 열심히 일을 해서 벌었든 또 직장인이시라면 직장일에서 내가 돈을 벌었든 간에 매달 매달 고정비가 나가는데 투자 관련된 고정비 있죠. 내가 뭐 실생활에 필요한 고정비 이외에 내가 투자로서 나가는 이자, 이자라든지 뭐 원금이라든지 돈이 나가는 그 돈에 대해서는 일 년치 총합을 계산해 가지고 저는 통장에 이미 방금 제가 내년에 나갈 돈을 다 미리 이체를 해놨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년에 가서는 어 이번 달에 내가 얼마 며칠날 돈 나가야 되는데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이미 아 돈을 다 해놨기 때문에 저 돈은 나는 없는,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어 내가 지금까지 벌었던 돈에서 저만큼 다 나가니까 손실이 크겠죠. 내년에 아 조금 더 돈을 더 많이 벌어가지고 고정비 나가는 그 몇 배의 수익을 난 충분히 걸어, 걷어들여서 안정적으로 또 계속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금적인 베이스를 만들자라고 생각했던 것이 몇 년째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나 좋다는 거죠. 저는 매달 매달 나가는 것만 체크하면 되고 요즘 보통 문자 나오죠. 그래서 문자 같은 거 핸드폰 받으면 아 통장에서 이자 나갔구나, 뭐 원금 플러스 이자 나갔구나 체크만 하면 되고 통장에 돈이 항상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내가 급돈이 필요한데 갑자기 막 돈을 어디 통장에서 빼와서 이렇게 전혀 신경을 쓸 필요 없다는 얘기죠. 이런 습관이 제가 해보니까 여러분들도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이렇게 해서 미리미리 돈을 해두고, 아, 그 돈은 없는 셈이라 치고 나는 나머지 돈으로 내가 생활하고 투자하고 하겠다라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오히려 저는 좋더라. 이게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팁이고요. 두 번째는요, 내년에 예를 들어서 계약이 만료되는 부동산들이 내가 가지고 있던 중에 지금 임대를 계약을 해가지고 전세입자랑 뭐 월세입자랑 계약 날짜가 다 있겠죠. 그래서 내년에 일월 일일부터 시작 기준으로 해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뭐 제가 지금 운영하는 원룸에 있는 세입자분들 계약 날짜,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또 아파트로서 세입자, 전세입자랑 계약했던 서류들 다 엑셀로 데이터를 항상 정리해 두는데, 관련해가지고 계약 만료 순서대로 있죠. 내년 일월 며칠 날 뭐 누가 만료되고 내년 이월에 누가 만료되고 순서대로 쫙 list up을 해서 관련해가지고 제가 여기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제가 나머지는 그런 뭐 개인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공개하기는 그렇고요. 위에 그 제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파트명, 몇 동 몇 호, 이 현재 세입자분의 정보 들어가겠죠. 이름하고 연락처하고 월세랑 뭐 전세가 얼마가 있고, 또 최근에 이제 추가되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얼마 전에 했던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돼 가지고 이분이 최근에 뭐 계약서를 썼는데 계약갱신 청구권을 써서 한 건지 안 한 건지까지도 체크를 해야지만 그 다음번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여러분들 원하는 만큼 주변의 시세만큼 전세 월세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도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날짜별로 쭉 list up 해놓고, 아, 최소 이분들과 서너 달 전에, 요즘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제 아직 십이월 오늘이 육일인데 십일부터는 계약갱신권 청구를 할 수 있는 날짜가 변동되죠. 최초라든지 그 이후에 십이월 십일 이후에 계약되는 그런 계약분에 한해서 또 신규 계약이라든지 재계약하는 분에 대해서는 계약 만료 처음에는 지금까지는 한 달 전부터 육 개월 전까지였는데 지금은 두 달 전까지는 서로 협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부분까지도 그럼 최소한 한 서너 달 전쯤에 이 계약 만료 전 기준으로 해서 서너 달 전쯤에 이 세입자분과 연락을 해서 계속적으로 더 사실지 아니면 이사를 나가실지를 협의해가지고, 이사를 안 나가신다고 계속적으로 사신다면 아 그러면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해가지고 한도가 있죠. 그 올릴 수 있는 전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전세 월세 그 한도 오 퍼센트밖에 상한선이 안, 안 되기 때문에 관련해가지고 계약서에 반드시 명시하고 뭐 문자라든지 전화통화하면서 아 그럼 재계약하시는 경우에 따라서는 뭐 전세금이 오 퍼센트까지밖에 못 올리는 상황이지만 이 계약은 뭐 계약갱신 청구권에 의한 계약입니다라고 명시해야 되겠죠. 이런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쫙 list up해서 날짜별로 딱 해두면 이거 날짜 엑셀표만 보고 이것 자체도 제가 엑셀표에서 제 스케줄러 뭐, 뭐 스마트폰에 있는 그 일정표에 다 넣어놓으면 알람이 바로바로 뜨게 되죠. 그래서 어, 아, 이번에 아, 세 달 뒤에 뭐 A라는 아파트 전세가 끝나구나. 아, 지금 좀 연락해봐야 되겠다. 스케줄이 나오기 때문에 일일이 막 근데 뭐 한두 개밖에 없는 내가 지금 뭐 상황이다, 관리하는 게 별로 없다 그러면 뭐 이렇게 굳이 안 하셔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내가 관리하는 아파트 부동산 뭐 계속적으로 개수가 늘어나고 관리하는 이 세입자분들 명수가 계속적으로 늘어난다면 이렇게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엑셀 파일 정리했던 것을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날짜별로 기준 순서대로 해서 만료 순서대로 쭉 list up 해놓고 각각의 서너 달 전쯤 연락해서 재계약하는 것을 협의를 하는 것을 제 스케줄표를 딱딱 스마트폰, 스마트폰 어플에다 넣어놓는다. 요런까지 해놓으면 조금 편안하겠죠. 아, 일일이 막 그때 가가지고 막 갑자기 막 세입자가 어 뭐 그때 가서 뭐 지나갈 수도 있고 날짜가 갑자기 잊어버릴 수도 있고 헷갈릴 수 있는데 쫙 해놓으면 내년까지 펴-, 편안하게 된다. 요런까지도 여러분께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에는 무엇입니까? 저만 알면 안 되죠, 이거를. <laughs> 이 방금 제가 쭉 스케줄로 해놨던 것을 저만 혼자 알, 알다가 혹시라도 만에 하나 뭐 무슨 또 제가 또 일이 있거나 갑자기 또 무슨 뭐 사고 난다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list up, 제가 한 달 전쯤에 다시 list up 한 것을 와이프에게 설명을 다시 해줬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쭉 list up한 그 계약, 계약 만료 순서대로 쭉 나와 있는 부동산 관련된 정보 있죠. 아까 제가 요 보여드렸던 다시 와이프에게 다시 공유를 해야 됩니다. 이 정말 중요한데요. 같이 투자를 하는 입장, 저도 이제 그 웬만해서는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공동명의로 하는 편인데 같이 관심을 가지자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순서대로 해서 내년에 가장 빨리 계약 만료가 되는 집은 이 집이고, 뭐 순서대로 쭉쭉쭉 이 집은 뭐 계약 갱-, 갱신을 썼고 안 썼고 그런 거 쭉쭉 관련해가지고 설명을 해주면서 서로 모르는 거 물어보고 서로 크로스 체크할 부분 쫙쫙 되면서 확실하게 아 이제 실수할 부분이 없어지는 거죠. 이런 부분까지도 제가 볼 때는 세 번째지만 와이프 또 배우자분에게, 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결혼하셨다 하신 분이라면 배우자분에게 반드시 저만 알면 안 된다는 거죠. 쭉 설명한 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지금 내가 지금 어떻게 돼 있다, 계약 만료가 됐다, 새 재계약했다 등등등 여러 가지 관련된 사항들을 반드시 배우자에게 같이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항상 같이 투자자, 같이 가족끼리 갈 수 있고 같이 이렇게 바퀴를 굴리면서 갈 수 있는 가장 제가 봤을 때 건전한 투자자의 그런 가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제가 마지막 세 번째, 배우자에게 공유해야 된다. 그래서 서로 같이 가자 이런 것입니다. 근데 뭐 추가적으로 쭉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십이월 달 되면 조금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만 마음 자체가 조금 이렇게 조금 뒤숭숭해지고 뭔가 뭐 안정이 안 되고 뭔가 좀 들뜬 이런 기분이죠. 한 해를 마감하고 이제 또 다가올 새해를 또, 또 맞이하는 이런 기분에서 이제 코로나처럼 예전처럼 술자리라든지 뭐 송년회 이런 자리가 점점 없어지는 건 맞는데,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뭐 평소 때 이렇게 뭐 열심히 하시고 뭐 다, 다 똑같지만 한 번쯤은 이렇게 뭐 주말이라든지 이런 시간에 뭐 애들하고 좀 같이 있는 가족 간에 있는 시간 동안에 한 번 정도는 주말에 하루 정도는 시간을 같이 한번 딱 가지시면서 이루지 못했거나 미진했던 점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제가 오늘 올렸던 영상 중에서 뭐, 뭐 내년 목표 열 가지 공개를 하는 이런 영상도 제가 올렸었는데 내년에 내가 어떤 어떤 것들을 한번 해볼 것인가 등등 해서 한번 계획도 한번 세워보시고, 또 지금 제가 또 불현듯 생각나는 것은 저도 지금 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는데 계속 좀 미루고 있는 것이 이 안경, 여기 보시죠. 안경. 안경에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기스가 엄청나게 많이 갔거든요. 이 눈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벌써 안과 안 간 지가 일 년 정도 넘었는데 아 한번 눈 검사 가, 받아봐야 된다 받아봐야 된다 하는데 벌써 벌써 일 년이 지나버렸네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 내에 무조건 안과 가가지고 진료도 해보고 안경도 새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이런 것들. 또 어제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서 와이프 차 바꾼 영상 제가 보셨죠. 그래서 차 나머지 다 괜찮은데 이제 블랙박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블랙박스도 빨리 구매를 해가지고 와이프 차에 달아주고, 해야지 해야지 하는 것들 중에 미루고 있는 것들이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당장 우리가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차 사고만 안 나면 되지, 블랙박스 뭐, 어, 좀 이따 달면 되지 달면 되지 하다가 또 일 년 후딱 지나가고, 안경도 뭐 굳이 안경이 없어지고 깨지면 이제 가서 바꾸겠지만 있는 상태에서는 아 이거 뭐 괜찮지 괜찮지 뭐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다가 시간이 그냥 뭐 후딱 지나가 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 중에 당장 지금 문제가 생기지 않으니까 우리가 지금 하지 못하고 미루고 있는 것이 아닐까. 뭐 내 집 마련 이런 문제도 똑같겠죠. 아 뭐 집 뭐 해야지 해야지 알아봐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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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 몇 년 후딱 지나가는 이런 경우도 주변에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 미루지 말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부동산 투자 관련돼서 팁을 제가 세 가지 드렸지만 이거 이외에도 올해 가기 전에 내가 못했던 부분들, 또 같이 한번 배우자와 같이 가족들 간에 협의해야 될 부분들, 또 내년에 어떻게 해야 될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조용한 이런 공간에서 집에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계획 잡아보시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혹시라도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습니까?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